당신 머리 말고 내 머리를 쓰시오.
진짜 제발! 진짜 제발! 찍! 찍! 와, 여기서 얼음화살을 또 줬다 쏜다고?
그렇게 가지 말고.
이걸 찾았나?
지능차이.
진짜, 진짜 졸라 얄미워. 진짜 한 것도 없으면서 지능차이! 지능차이!
압도적으로 불리한 상황에 놓인 플러리는 러너에서 생성된 카드가를 냈고 승리했다.
기간 한정 행사에 마법봉이 널 부르는
아, 저건 또 뭐야? 진짜 좀 제발! 자, 진짜 잘해야 돼. 진짜 잘해야 돼, 이거는.
잽싸게 뿌려주지.
본체를! 진짜 너무 성나가. 한 번을 좋게 해준 적이 없어, 진짜로.
탈출을 시작하자.
아직 모른다고?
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.
오늘 이래야지.
임프의 보석 앞에 무릎 꿇어라. 임프의 보석 앞에 무릎 꿇어라.
뭔가 아다리가 계속, 뭔가 아다리가 계속,
주겠어?
뭔가 아다리가 계속, 독사도 있어, 심지어. 아다리가 계속, 어? 우는 진짜라고 할 수 있냐? 오만화 나컬지 나왔거든요. 죄송한데? 일단 이걸로 간을 볼게요. 그럼 칼잡이까지 하면.
탈출을 시작하자.
이건 뭐냐고? 잠시 빌린 물건이다.
당신 머리 말고 내 머리를.
화염구 슛!
헤드가의 플러리 사랑은 어디까지인가?
와, 덱 졸라 좋다 진짜. 조수웅덩이 두 장에 마나 이십에다가 나컬지에다가 진짜 덱이 그냥 쌉싸기 그 자체야 그냥.
재앙의 폭풍이 휘몰아쳐요.
카드가 너무 많아.
올해 본체형 어?
이 문폭풍은 막을 자 없다.
저건 날 위해 만들어진 장난감이야.
구마나 이십을 두 장 뽑았다고? 너는 진짜 미쳤구나 너는. 찍! 찍!
카드가 너무 많아.
난 널 위해 태어난 장난감이야.
아니 어떻게 악마는 또 이렇게 나. 비밀 거는 악마 있잖아 스코스트짜리. 와, 구마나 이십이 눈보라 써주고 진다고? 나 이거 진짜 이거 지면은 진짜.
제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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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이응이응 지읒쌍 지읒.
아! 열두 시 개빡치겠네?
전 반 카드가랑 똑같은 카드만이야.
저 새끼 구마나 이십이 땡으로 있는 새끼. 좀 말도 안 되는 덱 진짜 조수웅. 아니 이 덱? 아니 이 덱? 이 덱?
등 뒤를 조심해. 꿈꾸던 시계는
짚고 보니까 많이 무겁긴 하네. 근데 잘 맞고 간다? 고점이 높다.
시작하자.
불기둥 짚죠? 왜냐면 이것 때문에.
누구도 믿지 마시오. 그게 나라도 말이오.
매혹적인 멜로디.
아, 이거 불토 딱 잡히는 거 조금 싫어서 마나옵스를 쓴다. 쓰자.
누구도 믿지 마시오. 그게 나라도 말이오.
자, 저는 그렇게 드로우가 안 많아도 돼요. value로 이긴다. 다음 턴에 손모으기 뜨면 이거 누가 막을 수 있는데. 찍! 수고용? 수고용? 아! 해줘! 오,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발. 오, 저렇게 치면 개이득이긴 해. 뭐야, 테스야?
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
아, 진짜 영승이야. 제발 형님들아! 응, 십일 삼. 어, 감사합니다. 겠냐? 아, 진짜.
아, 진짜 엄마한테 이른다 진짜 개사기 치면.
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. 등 뒤를 조심해.
아, 진짜 그러면 절대 못해. 왜냐면 또 말릴 수가 있어. 무거운 거 많아가지고. 오, 나이스.
내, 내 엄니가 계속 떠, 떠, 떠. 네 보물도 내 거야.
아, 과부하 먹어도 그냥 할게요. 그냥 칠만화 때 정직하게 쓰게 되겠네 그럼. 아, 레브치.
한계는 송곳니보다 날카롭게 파고들지. 아, 에스칼로맨스 옛날 생각나네.
산호는 조심히 가꿔야 한다.
나는 왜 이렇게 딱 컬지 각이 안 나오냐? 쏘려고 하면 하수인이 남아있냐?
마법은 장난이 아니야. 절대로 잃어버리지 마라.
아, 근데 죽는 거 아니야? 자, 죽지만 않으면 구만화 이십 가는 거야. 넌 뒤졌어. 넌 뒤졌어.
한계는 송곳니보다 날카롭게 파고들지.
넌 뒤졌어. 넌 뒤졌어. 정리 안 하고 명치 쳐봐? 어디 쳐봐? 어, 진짜 친다고. 이런 미친놈이! 이런 미친놈이! 쫄? 그걸 정리해? 아, 쫄보 녀석. 아, 저 그냥 구만화 이십 쓸 겁니다, 이거. 자존심이 있지.
해야만
뭔 가이아야. 아씨, 가이아가 깔끔하긴 한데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쫄? 저 자존심이 있지, 이거 구만화 이십 갑니다.
해야만 하는 일이에요. 해야만 하는 일이에요.
다 해줬잖아. 나도 이런 게임 좀 해봐야지. 어, 구마나 이십이 다 해주고 막 이런 거. 어? 나만 맨날 못했어. 저 번개 폭풍 있냐?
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.
다 작성했소.
오.
거슬리게 하면 거슬리게 하면 구워버리겠어.
아, 이거 치고 해야 되냐? 치고 해야 된다, 그쵸? 치고 해야 된다.
해야만 하는 일이에요.
그래야 이렇게 정리가 돼. 그리고
수평선을 봐라!
아무도 못 지나.
아, 일단 일단 콤보가 도대체 왜?
일어나라.
생각보다 별거 없을 수도 있어.
도전을 받아들이십시오.
야, 얘 얼려야 돼. 그래, 얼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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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얼렸어, 잘 얼렸어. 번개 폭풍 두 개 빠졌잖아. 눈단검은 얼어있잖아. 진짜 무지성으로 눈단검 차는 애한테 져야 되냐? 어? 졸라 걔 무지성으로 게임해도.
관찰, 분석, 실행.
쫄! 에라이, 에라이. 번개 폭풍 두 개 빠져, 냉겨 빠져, 광역기 이제 없어, 그죠? 없는 거 맞나요?
Nuclear launch detected.
내가 꾸물꾸물. 찍!
너의 영혼은
정렬의 유작이야.
매너 채팅 부탁드려요.
누가 감히 이 고대의 땅을 더럽게.
번개폭풍 번개폭풍 냉겨 핵탄두 핵탄두. 아 진짜 개 못하는 애가 저런 거 짚고 게임하는 건데 진짜 졸라 못하는 애한테 져야 돼. 영승 일승 딸이 아우 그냥 오승 딸이 할 놈이.
투기장 덱 짜는 거 배우고 싶으면 플러리님 방송 보면 된다해요. 덱을 하도 자주 짜서 한 시간만 봐도 덱 네 번은 짜는 것 같다해요. 항상 감사하다해요.
마나가 부족합니다.